먼 길 달려왔습니다. 이곳 삼천포항까지. 바다는 한 번도 활기를 잃은 적이 없죠. 보름 만에 시내 구경 나왔다는 정돈영 씨. 통통한 봄 해삼 팔러 왔답니다.
얼마나 받으셨으면 좋겠어요?
한 백오십만 원 정도는 받아야 되는데 모르겠어요.
여기 누구 하나 그런 바람 없는 사람 없는데요. 돈영 씨가 가져온 이 해삼으로 말할 것 같으면 오지 중에 오지에서 건져 올린 드문 몸입니다. 좋은 값 받고자 이른 아침 나왔습니다.
좋게 받으셨어요?
가장 먼저 반겨주는 이 역시 바다죠. 넘실넘실 푸른 바다에 길 만들어 귀소하는 중입니다.
지금 어디로 가는 거예요?
사랑도.
사량도요?
사랑도 집으로 가야, 고기를 팔았으니까 집으로 가야죠.
경남 사천에서 빨리 가면 사십 분, 기름 아끼려 천천히 달리면 한 시간 반. 그곳에 나의 살고 싶은 고향 사량도가 있지요. 통영이 품은 여러 섬 중 이름마저 사랑스러운 그 섬에는 평생 마주보고 살아야 하는 두 섬이 있는데요. 윗섬 상도와 아랫섬 하도, 그중에서도 돈영 씨는 아랫섬 주민입니다.
빨리 부셔야 또 한 개 맞추지. 아유, 내가 미쳐.
어머니 안녕하세요.
<laughs> 고생했어요. 돈이 많이 들어왔더만.
백, 백십오만 원밖에 안 나왔는데.
아이고, 그러면 최고지 뭘. 음, 가격도 좋다. 응? 와.
좋으세요?
아유, 좋죠. 응, 오늘만 같아라. <laughs> 오늘만 같아. 아유, 잘했어요. 수고했어요. <laughs> 이게 뭐예요?
대파, 대파서. 모종.
아, 잘 사왔네. 응, 여기 있어, 이거.
그, 그, 요.
아유, 하도 싱싱한 거 잘 사왔네. 이거 물 줘야 되는데. 물을 빨리 갖고 와요. 물을 줘야 이게 빠지거든.
가위도 차.
성격 한번 시원시원한 돈영 씨 아내 도서분 여사.
빨리빨리 줘, 빨리빨리.
잘하네.
잘하지.
우리 마누라 제일이네.
당신이랑 돈만 안 까먹으면 돼.
돈만.
돈 많이 까먹으셨어요?
말도 마. 내 돈을 지 돈처럼 썼어.
테마주가 뭔지 주식해갖고.
미쳤어.
그때 심정이 어떠셨어요?
아, 담담하죠, 뭐. 그때는.
뭘 담담해. 나무 돈이니까. 쉽게 않게. 못됐어.
아, 아예, 여보, 아깝지.
뭘 아까워. 씨.
당신 거 내 거고 내 거가 당신 거 아니야.
웃기지 마. 그랬으면 그런 거 안 한다.
돈 잃고 사랑 잃지 않았습니다.
이거 이렇게 심는 거 맞나 모르겠다.
어, 그렇게 해놓으면 이쁘네.
어?
하이, 도수부이 멋지.
어머니 이거 많이 안 심어보셨나 봐요.
곱게.
뭐 하셨...
이런, 이런 거 처음 하는 거.
아, 진짜요?
응.
뭐 하셨는데요?
응? 사업했지 뭐.
횟집하고, 해수욕장하고, 매점하고, 배, 내 고기 잡아오면, 대형 문어 잡아오면 고기 팔고,
어. 오. 아니, 근데 어떻게 이렇게 섬에 들어와 계세요?
돈에 치고 사람이 치고, 그 모든 게 어디, 어느 날 다 싫더라니까.
이 사람 마음이 좋거든. 달라면 다 주거든. 상처 많이 받았어.
일 년만 잘 쉬고 가려다 발목 잡힌 지 삼 년.
고기만 봐도 가슴이 팍 터지겠네.
조용한 섬 맛을 알게 되니 시끌벅적한 곳에서 사는 법을 잊어버렸답니다.
문어 삶아야지.
왕년에 삼척에서 횟집 요리 담당이었던 도서분 여사.
아, 또 불을 안 가져왔나?
여보, 앉으세요. 맛있는 거 드십시오.
날씨도 좋고, 당시 문어도 잘 삶았고.
오늘 저기 이판 하느라 고생했으니까 많이 드시오.
감사합니다.
손 큰 건 어디 안 갔죠.
응. 맛있다. 아이고, 웬일이야? 응?
괜찮지?
응, 맛있다. 당신이 잡아서 맛있다.
네.
이거 뭐고, 머구를 먹어야 봄에 튼튼한 거야. 두릅도 한 개 넣어줄게. 이쁜 게. 두릅도.
밥상도 봄, 부부도 봄.
자, 아, 하세요. 아. 어때? 응?
괜찮아, 어, 괜찮아.
괜찮지?
어.
그거 봐. 마누라한테 잘 보면 오만 거 다 해준다니까. <laughs>
알았어, 앞으로 잘할게. 강조를 하지 말고.
마당만 나와도 나들이 기분입니다.
고사리 한 해 오백만 원씩 벌, 야, 끊어가.
어, 그래?
우리도 고사리 끊을까?
시끄러워. 이것만 하기 힘들어 죽겠는데.
섬 사람 되고 보니 아득바득 살 일이 별로 없답니다.
<laughs> 전쟁터 나가는 거, 전쟁터. <laughs> 여기는 빨간 고기가 요만한 게 있는데 엄청 이뻐.
아,
그런데 그거 쏘면 죽어. 그거 씌워서 이거 팔 떨어지는 줄 알았어. 얼마나 아픈지.
그 삼 년 만에 전문가 다 되셨어요.
응, 그거는 며칠 만에 배우는 거지 뭐. <laughs>
아파도 웃을 수 있었습니다. 돌아 돌아 들어온 이 섬에서는 말이죠. 원래 고기잡이는 남편의 몫. 강원도 삼척에서 할 적엔 바다 나갈 엄두를 못 냈다는 도여사. 이곳에서는 남편과 늘 붙어 다니는데요.
오너라, 오너라, 오너라.
바다가 호수 같아 노래가 절로 흐르고 마음도 잔잔해진답니다.
올라, 크다. 올라, 크다. 돌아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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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마리나 있네. 두 마리나 잡았네.
소라도 있고
삼.
요즘에 먹을 게 없고.
겨우내 살오른 해삼도 있고 봄바람과 함께 캐는 재미도 있습니다.
별랑 큰디? <laughs> 별랑 큰디?
깨끗한 바다에서 하도 잘 먹고 잘 사니 이 정도는 놀랄 일도 아니라고요.
여보, 문어다 문어.
어머, 또 왔네.
이 정도는 나와줘야 아주 조금 놀란답니다.
이놈이 사랑도 떨문어야, 떨, 떨문어. 잘생겼잖냐? 힘이 얼마나 좋은지. 그냥 맨날 우리 여행 온 거야. 바다 나와서 고기 잡고, 또 이판 보고, 또 맛있는 거 먹고, 좋은 사람들도 만나서 얘기도 하고. 여기 와서 친구분들도 많이 사귀었어요. 좋은 사람들. 다 좋더라. 당신은 뭐 여기 온 거 후회해?
아니, 내가 후회한다 했어. 내가 오자 했는 걸 뭐 본, 본인이 내가 가자 했는데 뭐 당신이 뭐.
그래. 난 남편 말을 잘 들어서 탈이라니까. <laughs> 바보같이 잘 되는 데니까.
눈에 콩깍지가 씌어야 살 수 있는 섬, 그래서 사량도입니다.